안녕하세요, 이운입니다. 이번에 이제 듀미굴 관련 컨텐츠 한번 정리해보려고 하는데, 요즘 이제 듀미굴 사냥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자리별 뭐 경험치, 올 수 있는 직업, 그리고 사냥 방법 이런 거를 좀 한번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맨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제 1층. 1층의 경우는 보통 이제 12인 파티에서 이렇게 3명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3명이서 진행을 하고 1층에 쟤는 5마리, 그래서 맨 왼쪽 1마리, 중앙에 2마리, 그리고 오른쪽에 2마리 해서 총 5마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이제 왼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레벨 84 용기사분이 커트를 하고 계신데, 전사의 경우에는 명중률 기준만 되면 82렙 이후에 와서 띠자리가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궁수 경우에는 스공 기준이 1750 이상이시면 가능하세요. 그리고 허밋은 1550 이상이면은 이 띠자리가 가능합니다. 이게 맵 전체에 이 자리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경쟁률이 좀 치열하긴 한데, 오게 되시면은 경험치는 180에서 190만 사이. 그래서 저는 보통 요즘 추천드리는 게, 전사는 사실 일반 파티에 듀파 2층을 취업하기가 저레벨 때는 쉽기 때문에 선택지가 띠자리도 있고 일반 듀파에 2층도 있는데, 뭐 허밋이나 궁수분들은 사실 이 구간 때 오실 곳이 없거든요. 그래서 띠자리를 오시면은 좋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가운데 2마리, 그리고 오른쪽에 2마리 크루분들이 잡고 계신데, 1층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젠이 생각보다 멀리 나와요. 이 오른쪽 위치는. 그래서 보통 오른쪽 크루가 가게 되시면은 제일 고렙분이 가시는 게 좋고, 용기사 같은 경우에는 합스공 3400에서 3500 이상이신 분이 5, 1쪽을 맡아주시면 좋습니다. 이 자리가 방금 보신 것처럼 좌우 젠이 좀 퍼져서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왼쪽에 있는 젠이 가운데로 가게 되면은 그냥 중앙에 있는 분한테 젠컷을 맡기시면 되고, 오른쪽 1에 왼쪽 거를 먼저 어그로를 끌고 오른쪽 거를 때린 다음에 쓸불로 긁다가 코마. 그래서 왼쪽 오른쪽 모아서 때리고 코마. 이게 이제 크루가 잡는 법이고, 용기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왼쪽 스래셔 오른쪽 스래셔 겹치면 버스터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이제 스탯 3400에서 3500 사이일 때 스래셔를 한번 긁으면은 버스터 3번 컷 나올 확률이 높아서 젠컷 확률이 많이 올라가요.
그 다음으로 이제 힘든 게 중앙 1인데 이쪽도 이제 조금 레벨 높으신 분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띠자리랑 오른쪽 자리에서 넘어오는 주파까지 같이 커트를 해주셔야 돼서, 네, 여기도 조금 레벨이 높은 전사 110 정도 되는 전사가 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가 3-2, 그리고 위에 여기가 4-2인데 3-2, 4-2 이렇게 두 개는 두 마리 젠이 몰아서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스공이 좀 낮으셔도 올 수 있습니다. 나이트 기준 스공 2800, 그 다음에 용기사 기준은 스공 마지노선 한 3100, 크루는 한 3200 정도 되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3-2랑 4-2는 스펙이 제일 낮으신 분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3-1이랑 2층 자리는 이제 스공이 좀 더 높으시거나 스펙이 좋은 전사분이 와서 잡아주시면 돼요. 여기가 조금 더 벌어져서 나와요, 몹들이. 그래서 살짝 더 필요하다, 이 정도 차이지 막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경험치적 측면으로는 전부 다 차이가 없어요. 두 마리씩 잡기 때문에. 그래서 경험치 손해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제 여기가 대망의 4-1. 이 자리가 이제 유일하게 듀미굴에서 3마리 젠이 나오는 자리고, 지금 맥밍이님이 잡으시는 것처럼 왼쪽 쓰레셔, 오른쪽 쓰레셔, 그 다음에 겹쳐지면은 버스터. 그래서 이 자리는 용기사랑 시프마스터 그리고 허밋 이렇게가 가능하신데, 보통은 3800에서 3900 스공 이상인 용기사분들이 많이 와주세요. 그러니까 그 파티에서 제일 스공이 높은 용기사가 밀어주시고, 시프의 경우에는 사실 스공 2950인가 넘으면은 시부조로 젠컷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그거는 약간 전석급 심화라고 하셔가지고 제외하시고는 메익 사냥을 하면은 젠컷이 가능하긴 하지만 시간당 300만원 적자다. 그래서 선택사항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메익 사냥을 하면 무조건 젠컷은 된다. 그리고 허밋은 이 자리가 2250 이상 스공이어야 젠컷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리고 컨트롤에 따라 좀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허밋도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5층. 5층 같은 경우는 이제 특이하죠. 이렇게 이제 궁수 두 분이서 사냥을 하시는데, 이제 합스공이 4500이 되면 이제 젠컷이 가능해요. 고렙, 그 다음에 저렙, 레인저나 저격수로 조합을 해서 사냥을 하시고요. 그래서 필수가 무조건 레인 아니면 이럽션을 마스터하시고, 멜을 마스터해서 이제 5층 같은 경우에는 5-2에 한 마리만 나오기 때문에 두 마리의 매로 스턴을 매기고 아래 3마리를 젠컷을 하는 방식의 사냥. 그래서 적자가 안 납니다. 우선 좋은 점이. 그리고 5층이 또 하나 좋은 점이 펫을 사다리에 매달렸다가 다시 점프하면은 이렇게 아래로 내릴 수 있어요. 그래서 템 분배는 어떻게 하나요? 라고 하시면은 30분마다 돌아가시는 파티도 있고 타임까지 하신다고 하면 1시간마다 템을 이렇게 분배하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방금 야지티님이 보여준 것처럼 아래로 내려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스킬 선먼만 잘하면은 스공 한만 맞추면 된다. 그래서 같은 레벨 궁수가 구인해서 해도 되고 고렙, 저렙 궁수가 합쳐서 구인을 해도 된다. 근데 이제 보통 고렙 궁수 분들이 파티장을 좀 도맡아서 해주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제 고렙, 저렙, 궁수로 조합을 하면 또 장점이 한 번씩 그래도 템 주스러 갔을 때 저렙분이 만약에 자리를 비우게 되면 그래도 어느 정도 쟁컷이 되기 때문에 고렙이다 저렙이다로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2층 허밋 영상까지 공유를 한번 드릴게요. 아, 이건 허밋 띠짜리. 지금 궁수분이 잡고 있는데 허밋 띠짜리 영상이고요. 스공 1550만 넘으면은 쟁컷이 가능합니다. 1950 이상 허밋분은 7초 안에 쟁컷 가능하십니다. 근데 좀 많이 고스펙이어서 띠짜리 이후는 허밋분들 뭐 가능하신 스공이시면은 와서 한번 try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듀미굴의 취지는 12명이서 파티 사냥을 하는 대신에 7초에 나오는 자기 젠자리를 젠컷을 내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서 사냥할 때 조금 열심히 해주시면 좋고요. 이제 제가 용기사다 보니까 용기사의 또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 저는 버스터 이후에 이제 스래셔까지 마스터를 하고 로어를 지금 좀 늦게 찍고 있어요. 그 이유가 내방 확정컷인 3200 스공에서 어차피 몹을 몰아야 되기 때문에 양쪽으로 스래셔 한번 때리고 버스터를 때리게 되는데, 그때 이제 스래셔 레벨이 조금 높아지면은 스공이 애매한 3300, 3400이신 분들도 이제 세방 컷이 잘 나요. 그래서 저는 현 상황에서는 지금 로어를 쓸 사냥터가 없기 때문에 스래셔의 채용을 먼저 추천을 조금 드리고 있는데, 이거는 취향 차이기 때문에 이제 판단하셔서 스킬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듀미굴 관련해서 구인 같은 건 어디서 해야 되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오픈 카톡방에 듀미굴이라고 치면은 카톡방에도 이제 방이 있어서 거기서도 많이 구인하시고, 관련 디스코드도 있어요. 듀미굴 디스코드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제가 아래 하단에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